네, 이번에 제가 소개시킬 책은 바로 죽음, 부활, 영원한 생명 바로 알기라는 게르하르트 로핑크 신부님의 책입니다. 어, 우리 그리스도교에는 사말교리라는 게 있어요. 죽음, 심판, 천국, 연옥, 지옥이라는 죽음 이후에 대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희망의 모습, 부활의 모습, 영원한 생명이란 무엇이냐라는 걸 생각하게끔 만드는 책이 그, 그 가르침인 것이죠. 근데 이 부분을 단순히 교리적으로만 설명하면은 조금 그래 너희들이 그렇게 믿는다면 어쩔 수 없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성서적인 근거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준다면 어떨까요? 또 그 전에 죽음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통해서 우리들이 자칫 잘못 알 수 있는 어, 죽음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든 책이라고, 책이기 때문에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책 자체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천천히 읽으면은, 그리고 성서 중심으로 많은 설명을 했기 때문에, 혹은 가톨릭 교회 교리서를 먼저 조금 보시고 사말교리 부분만, 심판 이후의 모습만 좀 보시고 나면은 쉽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우선 이 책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이 신부님의 한마디가 정말 강렬하게 저한테 다가왔어요. 책 이십사 쪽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인간 삶을 설명하려 하고 그것이 대체 무엇인지 알고 싶어하고 그러면서 삶 자체에서는 점점 멀어진다. 너무 죽음 이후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세에서의 보상 이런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오늘 지금 살아가는 내 삶을 잃어버린다는 뜻이죠. 이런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기도하러 매일 가고 하시는 분, 정말 우리 누가 봐도 신앙심이 깊어 보이는 분이 자신의 가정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케이스를 본 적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신앙과 현실이 동떨어지는 케이스도 될 수가 있어요. 너무 내세에 대한 영원한 구원 이런 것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게 되면요. 중요한 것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다만 이 현재를 살아가면서 지금 당장이 아니라 저 멀리 있는 하느님의 모습, 그리고 우리가 희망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삶의 의미를 담는다면 하루를 살아도 영원을 사는 것이고, 영원 안에서 하루를 살기 때문에 우리의 각자의 개성은 남은 상태로 하느님 안에서 충만함을 누릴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특별히 제가 좀 놀랬던 것, 저도 아하 라는 체험을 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일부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 라는 부분이 있는데, 사람들은 역사 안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영혼은 과연 있는가? 근데 이 여기서 말하는 영혼의 개념도 좀 잘 봐야겠죠? 그 영혼이 우리의 육체와 구분된 또 다른 기체와 같은 알 수 없는 형상인 것인지 아니면은 나를 나답게 만드는 것인지 이런 개념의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영혼의 존재를 인정을 했고요. 내세 삶을 희망했었습니다. 다만 이 영혼이라는 것을 육체와 구분된 천상적인 존재 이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리스도교 안에서 말하는 영혼이라는 것은 육체와 영혼은 구분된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일 때 인간이고 온전히 인간다움, 자기 자신을 만들어주는, 자기 나다움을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어, 육체는 사람마다 모습이 다 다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혼은 다 똑같다고 한다면, 하느님 모습으로 있다고 한다면 자칫 육체를 잃어버렸을 때 나다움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나다움이 없다면 우리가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겠죠. 그냥 단순히 공장에서 나온 기계와 같은 것처럼 다 똑같은 모습일 뿐이겠죠. 두 번째, 이거는 그리스 예수, 이스라엘 민족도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는데 후손을 통해서 영원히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경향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후손을 통해서 계속 살아간다는 것은 그 사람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는 동안은 살아있다는 뜻이잖아요. 이게 얼마나 무섭냐면은 우리 여러분들은 각자 살면서 자신을 가족이라고 해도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경우가 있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후손들도 결국 나에 대해서 특정한 면만을 기억하고 있을 것이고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이 후손을 통해서 남는 것이 아니라 후손의 기억에 의해서 왜곡되면 왜곡된 대로 나 다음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즉 후손이 알고 있는 정도의 나의 흔적만 남을 뿐이지 그것은 온전히 나라고 표현할 수가 없게 됩니다. 또 불교에서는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환생하는 것은 아닐까. 우리가 꾸준히 잘못된 것을 깨닫고 그것을 채워나가면서 정화하면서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것, 그런 얘기도 하죠. 하지만 계속 반복되는 삶을 통해서 응가, 음, 인과응보의 결과를 받는다라는 것은 우리 인간 현재의 삶에 대한 존귀함을 내려놓는 결과밖에 안 됩니다. 일회적인 삶, 유일회적인 삶을 가치가 사라지게 되고요. 결국 현실에서의 고통, 나는 늘 언제든지 고통받는 영원한 고통 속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 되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라는 방향 상실을, 방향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또 어떤 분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은 죽으면 자연으로 돌아간다. 혹은 우주로, 온 우주와 함께 된다. 이거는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나다움이 사라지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삶의 끝은 어디에 안착되는 것이 아니라 해체된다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그리스도교에서 말하는 죽음에 대한 관점, 예수님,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죽음을 바라봤고 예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쳤는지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 가르치는 가르침이 왜 심판은 징벌의 시간이 아니라 자비를 체험하는 시간이고 온전한 정의가 이루어지는 시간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고요.
하느님을, 하느님께서 우리를 모두 다 초대해서 함께하고 싶은 영원한 생명으로 초대하는 천국으로 초대하지만 그것을 인간 스스로 거부해서 지옥, 영원한 단절이 된다는 것, 그리고 하느님이 초대에 응하지만 하느님을 봄으로써 나의 부족한 모습을 깨달았기에 그 고통, 내가 살면서 지나갔던 죄의 흔적들, 결과들을 치유해가는, 정화시켜 나가는 과정, 연옥이 왜 필요한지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게르하르트 로핑크는 하느님과 관련된 모든 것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앙체험이 우선이라고 말을 하면서 결국 하느님과 내가 맺는 관계 안에서 나의 나다움을 발견하고, 이것은 하느님께서 시작이자 마침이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느님 안에서 함께 머물더라도, 그러니까 새하늘 새 땅이 왔을 때 우리가 새로운 육신을 통해서 부활하게 되더라도 우리는 나다움을 잃어버리지 않고 함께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재밌는 것은 시간이라는 개념 역시 육체가 물리적으로 존재할 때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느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부활의 삶, 곧 영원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면 참 재밌는 게 있죠. 부활의 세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하느님과 맺는 관계가 깊어질수록, 있는 그대로 하느님을 받아들이고 내 안에 정화가 이루어질수록 이 세상이 완성되고 치유되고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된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다시, 부활의 세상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완성되고 치유된 거룩한 모습이다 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오늘을 살면서도 영원을 바라보며 살아야 될 것이고, 영원 안에서 우리는 죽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죽음이 공포의 순간이 아니라 우리 살아가면서 이미 죽은 이들을 위해서 그들이 정화될 수 있도록 죄의 흔적이나 죄의 결과들을 정화시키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또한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살려는 것, 곧 종말론적인 삶을 살려는 것, 온전히 나다움의 삶을 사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교적 희망을 가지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죽음은 공포의 순간이 아니고 부활을 희망하며 부활이 완성되는 순간이라는 것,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느님 안에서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그 순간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가톨릭교에서 말하는 교리를 조금 더 다각적으로 공부하고 배우고 싶다면, 성서적인 기반으로 알고 싶다면은 이 게르하르트 로핑크 신부님 쓰신 죽음, 부활, 영원한 생명 이 책을 권장해 드립니다. 물론 조금 어려우니까 쉬엄쉬엄 천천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